이천이십오 년 삼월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불씨는 강한 바람과 함께 초대형 산불로 번져 경북 지역을 집어삼켰습니다. 뜨거운 불길 속 사람들은 대피소로 향했지만 그곳에 함께 갈 수 없었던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노랑이와 말순이입니다. 주인들은 이 강아지들을 화마가 닿지 않는 인근의 목줄로 묶어둔 채 몸을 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제든 불길이 그들을 삼킬지 모르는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강아지를 안전하게 대피시킬 방법을 찾지 못한 겁니다. 화재로 모든 것을 잃은 견주들은 강아지를 두고 떠날 수밖에 없었고 결국 동물을 구조하러 온 단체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안타까운 사연으로 주인 곁을 떠나게 된 작은 생명들. 오늘은 노랑이와 말순이의 사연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어, 오늘은 동물자유연대를 방문을 했는데 최근에 산불 피해가 되게 컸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구조된 강아지들 중에서 상태가 조금 심각하지 않은 강아지들이 지금 온센터에 입소를 했다고 해서 그 동물들 상태가 지금 어떤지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보실게요.
열일곱 살 노랑이는 경남 산청에서 구조됐습니다. 노랑이라는 귀여운 이름은 주인 할아버지가 직접 지어준 거라고 해요. 하지만 노랑이는 이제 할아버지와 작별하게 되었습니다. 노랑이는 산불을 피해 대피소로 떠난 할아버지를 따라갈 수 없었거든요.
그 동반 대피가 불가능한 거는 현재 재해구호법에 이제 구호 대상을 저희가 이제 사람으로만 한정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동물이 어, 그 대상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동반 대피 시설이나 이런 데 입소의 어, 근거가 없는 거죠, 현재는.
현행법상 대피소에는 반려동물을 데려갈 수 없습니다.
지적하신 것처럼 도심으로 오게 되면 또 상황이 다르거든요.
저,
이게 대표적인 예가 인천 청라 그 전기차 화재가 발생했을 때 그때도 이 반려인분들의 그 거취 문제가 발생했었어요.
네네.
이제 대피 시설에 개를 못 데리고 간다고 하니까 이제 당장 갈 데가 없는 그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쉼터 같은 경우에는 도심형 재난안전센터 필요성이 더 커지는 거죠.
하지만 지금 수도권이나 음, 네.
안 돼 있죠. 전혀 안 돼 있고 이제 법체계도 안 돼 있고 그걸 이제 준비하고 있는 지자체도 아직 없을 거예요.
실제로 경북 의성에 마련된 대피소에서 반려동물을 함께 데리고 들어왔다가 제지를 당한 이재민도 있었죠.
어, 네, 그 어떤 분은 의성체육관에 작은 개를 네. 몰래 데리고 들어가셨다가 걸리셨어요. 그래서 이제 안 된다고 제지를 당하셨겠죠.
네.
그래서 이제 마침 근데 저희가 의성체육관에 그 대피 쉼터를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저희 그래서 쉼터로 입소를 했었어요.
음. 아, 그래요?
정부나 지자체에서 공식적으로 마련하는 반려동물 대피시설도 없는 게 현 상황입니다. 민간단체가 급하게 마련한 쉼터만이 동물이 화마를 피해 잠시나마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인 거죠. 대피소로 향하는 사람들 속에서 노랑이는 쉼터에 남겨졌습니다. 그동안 할아버지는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끝내 노랑이의 소유권을 포기했죠. 화재로 모든 걸 잃어버린 할아버지가 앞으로 노랑이를 돌보기엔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이 친구한테 애정이 되게 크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진이나 영상을 좀 보내달라, 그래서 잘 지내는 모습을 보내달라고 요청도 하셨어요.
음. 아,
마지막 작별의 순간에도 노랑이를 애틋하게 바라보던 할아버지. 그동안 사랑을 듬뿍 받아서일까요?
노랑이는 계속 꼬리를 흔들어요.
아, 그래요?
네.
아이고.
<laughs> 네, 그 누구한테도 그냥 뭐 낯가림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
처음 보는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는 노랑이. 사실 할아버지가 어렵사리 노랑이와 작별을 결심한 이유는 하나 더 있었습니다. 애교 넘치는 모습 너머로 붕대로 칭칭 동여맨 복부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단 어제 급한 대로 드레싱은 해놨거든요.
안녕, 노랑아.
여기 종양이 크게 있어가지고.
아.
유선종양이 여기 밑에 쪽에 되게 크게 있어요. 좀 안 좋아 보이게 이게 피도 많이 나고 그래서 염증 소견이 같이 동반이 돼가지고 이제 좀 겉으로도 피도 많이 나고 많이 커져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수술 관련해서 조금 네.
네. 네, 조금 아무래도 위험성이 있는데 뭐 혈액 검사라든지 다른 동반된 질, 질환 같은 게 그렇게 심한 건 없거든요.
음.
어, 마취를 아예 못하는 상황은 아니어서 위험성은 조금 있지만은 그래도 수술을 해주는 게 좀 더 아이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수술 치료가 필요한 노랑이. 삶의 터전이 불에 타버린 고령의 할아버지가 노랑이의 케어를 도맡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동물단체라도 노랑이의 삶을 이어나가 주길 바랐죠. 열일곱 살로 나이가 많지만 수술을 마친다면 특별한 관리 없이 재발만 확인하면 될 정도로 건강에는 큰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노랑이 사람도 되게 좋아하고 강아지들한테도 되게 잘 다가가고 먼저 이렇게 막 치대거나 이런 것도 없이 되게 조, 조심스럽게 잘 다가가고 잘 지내는 편인 것 같아요.
대피소로 들어가지 못한 건 노랑이뿐만이 아닙니다. 열한 살 말순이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의성체육관에 대피하신 할머니가 계셨는데 그 할머니 집이 전, 전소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푸들을 집이 전소됐으니까 그냥 주변 어딘가에 이제 일단 급하게 묶어두고 의성체육관으로 대피를 하신 상황이 됐죠.
음. 네.
집이 몽땅 타버린 할머니는 동물단체 활동가를 보자마자 다가가 말순이 얘기를 꺼냈습니다.
대피소 이재민 분들께 이제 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없는지 저희가 이제 찾아뵀었는데, 그때 이제 그 푸들 친구 얘기를, 말순이를 얘기를 해주셔서 저희가 그 비현장으로 바로 갔었어요.
음, 음, 음.
할머니가 알려준 곳으로 찾아가 보니 말순이는 목줄로 묶여 있었습니다. 불길만이라도 피하라는 마음으로 화마가 닿지 않는 곳에 말순이를 두고 떠난 거죠. 사실 말순이의 상태는 좋지 않았습니다.
털이 그 구조 당시 때 너무 이제 좀 길고 조금 엉켜 있었어서 저희가 상태를 봐야 돼서 이용을 했어요.
아,
어, 전에는 사실 어떤 환경에서 살았는지는 저희가 정확히 알 수 없는데, 왜냐면 그 집이 완전히 전소가 됐고 그, 이 친구는 그 근처에서 이제 묶여 있었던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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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말순이가 쉼터에서 지내는 동안 할머니 역시 고심 끝에 소유권을 포기했습니다. 삶의 터전과 생계를 모두 잃은 상황에서 동물단체가 말순이를 보살펴주겠다 말해줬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구조된 말순이는 푹신한 방석에 앉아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얘 안겨 있으면 되게 가만히 안겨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품에 이렇게 해주면
혹시 한번 안아봐도 될까? 또 놀랄 거지. 안 놀라네? 아, 어, 너무 작아? 어머, <laughs> 앉아버리네? <laughs> 엄청 하얘네요, 이 친구는. <laughs> 손가락이 지금 <laughs> 침 범벅이 되어버린.
안타깝게도 말순이 역시 건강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일단은 좀 아픈 데가 많기는 해요. 어, 이빨도 안 좋고 눈도 이제 많이 나이가 들어서 하얗게 됐기도 하고 피부도 전체적으로 건조하고 이제 많이 얇아져 있고 이런 것들, 뭐 유선종양도 관찰이 되고요.
음,
이런 것들도 있는데 사실 제일 지금 좀 안 좋아 보이는 거는 심장사상충 감염이랑 심장병, 아마 노령성으로 발병이 된 것 같은데 그쪽은 이제 심장 초음파를 조금 더 진행을 해봐야지 정확히 얼마나 안 좋은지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 치료를 받으며 경과를 지켜봐야겠지만 말순이는 성격이 정말 순해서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강아지랑도 잘 지내더라고요.
그냥 누구한테나 뭐 안기기도 하고. 네.
음, 그러게요. 누구한테나 <laughs> 저한테도 안기고 있고.
근데 처음 만난 강아지들한테 엄청 호기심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엄청 쫓아다니면서 냄새를 거의 약간 집착 수준으로 <laughs> 맡다가 그러다가 또 이제 조금 시간 지나면은 그냥 대면 대면 잘 지내고 이러고 있긴 해요.
음.
노랑이와 말순이 모두 주인이 있던 강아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대피소에 들어가지 못해 결국 주인과 떨어졌고 동물단체의 도움 덕에 겨우 구조됐죠. 만약 구조의 손길이 없었다면 강아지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주인을 잃고 헤매는 동물은 지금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재난 상황에서 반려동물들은 함께 대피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대피소는 사람을 위한 공간이고 동물들은 그 공간에 들어갈 수 없는 현실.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 필요성은 그 전부터 이제 고성 산불 이후에 아 이런 동반 대피 체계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는 저희가 인지를 해왔었고, 관련 법령의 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요구했었고, 근데 진-, 그거는 그게 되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산불을 비롯한 자연재해와 재난은 앞으로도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의 대피 문제는 사람에게도 영향을 끼칠 수 있죠.
물론 이제 저희는 동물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단체다 보니까 이 필요성들의 이야기를 하지만 이게 꼭 동물만 위한 내용은 아니긴 하거든요. 이번에도 저희가 이십이일에 이제 삼월 이십이일에 산청 그 현장에 갔을 때도 반려동물을 동반, 어, 입소가, 어, 대피가 안 되니까 그냥 그 차 앞에 차에 놔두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는 이재민 분도 계셨거든요. 어, 이런 분도 계셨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어, 반려동물 때문에 이제 대피소 입소나 이런 걸 꺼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또 뭐 고성 산불에서도 실제 사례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결국에는 사람 안전하고도 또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사회가 좀 늦었지만 빨리 대책을 만들어야 하는 거죠.
음. 재난 상황 속에서 동물들도 함께 대피할 수 있는 법적 근거와 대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결국 다시 비슷한 상황이 반복될 겁니다. 제이의 노랑이, 말순이가 생기지 않도록 앞으로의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산불 속에서 새끼들을 잃고도 그 곁을 떠나지 않았던 애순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해요. 재난 속에서 생명이 겪은 고통과 치열한 싸움을 보여드릴 테니 앞으로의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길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